와, 이거는.
회무침하고 회하고.
영진아! 영지! 안 들린다. 정이야!
자, 이렇게 하나 놓고.
야, 젓가락이 뭐.
여기다 해?
형님, 형님, 일로 오십시오. 아니, 대충 해가지고 이래가지고 기아로 또 먹고 내 와사비 빼주고.
네, 그래요, 먹었어요.
코로나!
미야야.
물러나라, 코로나.
그래.
야,
물러나라 하면 코로나 하다. 막, 그거 잘 됐네.
와사비 때문에 없어지겠다.
나 코로나 화이팅이야.
코로나. 어? 코로나는 와사비 먹어야 없어진다.
자, 합시다.
응. 잔은 줘야지. 그래도.
사진 어디가, 이거 뚜껑.
잔 안 주나, 형수?
빈잔 주이소, 빈잔.
인연 주라.
<laughs> 어디 얘네.
있네. 다 갖고 있으면서.
아.
여도 주고.
니는 맥주는?
두 개 주라, 두 개.
안 먹을래. 언니 있었나? 없었나?
물러나라!
코로나!
코로나!
<laughs> 뭐 주시야?
어우, 괜찮네.
자, 왜 먹는 짓이야?
많은 짓이 아니고 좋은 짓이다.
아, 이쁘다.
자, 이거 먹어봐라.
이거 대나무라서 조심해야 된다.
정말 이쁘다, 초밥.
감사합니다.
아, 이거 회원점 해가지고
해 하나 올리라.
야, 초밥 이쁘다, 이거.
이 얇게 썰은 거지, 노?
초밥. 이게 충무초밥이라고 신제품이야.
괜찮지? 깔끔하지?
이거 먹어.
응.
초밥 안 먹었어.
같이 죽자, 뭐도. 먹고 같이 죽자.
<laughs> 가지 진짜.
혼자 살라고 마스크 쓰고 있지 말고.
아, 자, 충무초밥. 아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아니, 감기가 오는 것 같아서.
충무초밥. 충무김밥 잘라서 초밥 한 점 올렸습니다.
이 해운대지 아이가, 이거.
감기가 오는 것 같아서.
아, 진짜 이거 맛있다니까 먹어봐라니까, 이거.
맛있다.
자, 이거 먹어줄게.
언제 씻어왔다?
아까 두 번이나 시켰대. 자, 형수 이거 먹어봐라.
네.
따라하니까 전부 다 챙기라니까. 있는 거 다 챙기라니까.
이거 뭔데?
아,
곽인데 맛있다.
간 앞에 간도 있대.
응.
아주 좋은 거지.
이거 어떻게 먹다고?
10분만 하다니까.
얘를 올려서
이거 맛있네. 응?
이거?
간장 살짝 찍어갖고
맛있어.
이거 언제까?
올려서 먹어봐.
아씨, 진짜.
이거? 이렇게?
뭐, 그래, 각, 그거, 김치는 안 담아 먹어도 집에 가지고 겉절이식으로 해놔도 괜찮다니까.
올려서 그렇지, 그렇지. 오,
그래? 그 독소는 아니고.
독초다. 독 있다.
그러니까 쌉싸름하지.
그렇고.
아,
자기 다 싸줘볼까?
이거는 뭐고?
아까 혹돔은 어느 거예요? 이게 혹돔이가?
하얀 거, 하얀색이 옥돔이다.
흰 거 요거.
이거?
그거 맛있다. 그거 얇게 잘라야지 맛있다.
그럼 파이가?
아까 숭카로 먹었나?
알짜하지. 아, 그건 와사비 많이 넣었다, 이거.
이거가.
맛있는 진짜 맛있다.
<laughs> 아닌 것 같은데.
응?
뭘 알싸 안 한대.
맛있다.
그거 우리나라 생와사비다.
맛있다.
우리나라 거 중에 생와사비.
아, 이거 싸줘볼까?
이거 뭐야, 이거.
이게 맛있다고.
이거 우리나라 오뚜기 생와사비.
우리나라 거 맞나 그거?
좀 비싸더라. 이거 우리나라 해간장.
그렇다.
이런 거 애용 좀 해주세요.
아까 그 차 왜
네.
제 아는 지인이 오뚜기 나입니다.
왔다 갔어? 자기 아까 그 차가 왜 왔다 갔어?
아, 초장을 안 붙였네.
그 낚시꾼들.
응.
아,
몰라.
갔다가 바람 맞고 바로 갔다.
노래미가 저.
그 우리 보고 대단한 거라. <laughs> 우리가 바람 이기고 있어.
와사비도 좀 작다.
아, 찾았다.
이 와사비를 옆풀떼기로 발라놔야지 맛있는데.
아, 말이 많노.
<laughs>
이 밑풀떼기로 발라놔가지고.
와!
아이고, 다 아프네.
저 밥 있는데. 어구.
<laughs> 목욕을 시켰습니다.
아, 짜다, 짜다.
이 간장 안 짜다.
간장이 절인 줄 알겠다. <laughs> 회를.
간장 안 짜네, 이건 별로.
간장 안 짜다.
아, 이게 혹돔이라고.
응.
형수, 이거 혹돔이래요, 혹돔.
안 먹냐, 니는.
못 사 먹어요. 없어. 횟집에 가도.
우리 신랑 한 번씩 잡아와요.
혹돔 안 사 먹잖아.
혹도 얄팍하게 뜨면 맛있어요.
맛있다.
복어 같다.
맞네.
잘 먹네.
아, 잘 좋네.
이거 오늘 너무 잘 먹는다. 이씨, 평상시에 뭐 좀 먹고 다녀라. 짱깨 이런 것만 먹지 말고.
짱깨 누가 미지?
아우, 혹돔 난 진짜 안 먹어.
젓가락 하나만 주세요.
예.
젓가락도 없이 먹으랬나?
형수 젓가락 안 줬어요?
<laughs>
아니, 배가
그러니까네.
그 초장 아빠 여기 얹어야 되겠다.
불러갖고 안 넘어가는데 조금 먹으니까 땡기네.
아, 많이 먹어. 야, 나, 뭐든지 많이 먹으면 최고다.
아, 맛있네.
그래, 많이 먹어야 그 감기도 안 걸리고 코로나도 간다.
감기도 안 걸리고, 그렇지.
뜨거운 물 많이 먹으라니까 이거 먹고 뭐 뜨거운 물 먹어야 돼.
뜨거운 물 안 먹어도 된다.
매운탕 끓이면 되죠. 매운탕 끓이면 뜨뜻하지. 뜨거운 물.
아, 고양이 껍질 좀 줬어요?
그거 주면 안 돼.
왜?
주면 안 가고 계속 있다니까.
그래.
안 줘야
계속 온다 있잖아, 그냥.
저 배가토로 다 버렸다.
내가 쫓아가서 내 쫓아.
되지. 주면 안 돼.
그러지 마라.
못되게 생겨가지고.
아, 조롱이.
홍성이한테 달라들었다니까.
어머나.
낚시에서 생선 올라오자마자 낚아채갔다.
어느 깜둥이가.
응, 아까 얼룩이.
얼굴만 좀 센 놈이다.
아니, 내가 의아한데도 홍성이한테 홍성이 있는 거 없는 거 관계도 없어.
겁이 없어.
그냥 치워갖고.
안에 립에 달려있는 것 같더라.
저기 정말 저거.
또 왔다. 간다. 쳐다보기만 해도
아, 자는 못 됐고, 자 말고, 누구니 한 마리 있다. 우리 아줌마 다리에 부신다.
오뎅 라면인데요.
애기가 아주. 삼촌 목소리가 좋아서 다행이다.
좀 이따 쑥라면 될 겁니다. <laughs>
쑥라면이게.
동영상 안 찍게 지금.
뜨고 있다.
아. 저거 안 찍고 보여달라고요.
안 씻어도 그만인데.
너무 많이 아니다.
야, 라면에 이제
홍서가
아니다.
쑥을
그래도 청결이 좀 씻어봐라. 니가 수건 좀 안 하네.
왜요?
아, 그릇 없나? 그릇.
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? 근데 라면 하나
아니, 그릇. 아니, 그릇 없어.
이거 손 씻고 모르겠다.
아니, 그거 말고. 이게 저기.
아, 쑥을 들었습니다. 쑥을.
아니면 내 신발에 씻든지.
어, 그거 있네.
<laughs> 야, 약수입니다.
약수.
약수.
고구마 씻어.
야.
아니, 고구마 잘 흔들었는데, 물기만 잘 흔들어.
먼지만 딱.
이거는 먼지가 없다.
겨울 동안 갯바람에 자란 약수.
그래, 약수이란다. 먼지도 없고, 더러운 거 가다 안 하고.
됐다, 됐다.
옷을 세수 못 하겠다. 입이 작아서.
하나 갖고 왔다.
모르겠다.
아, 됐다.
아, 저, 폼크리싱, 티슈 있다.
야, 이거가, 이거 가지고 그냥.
아니, 씻어요. 아니.
하나는 김치찌개, 하나는
됐다.
자, 꺼내라, 그래.
라면입니다.
꺼내야 된다, 그래.
아,
안 만다, 빨리 가온나, 됐다, 아씨. 또, 좀.
갖다 넣죠.
아, 가슴 위험 안 돼. 가슴 위험 안 된다. 이거는 홍석이 아이디어,
야, 저기 이제 쑥을 트는 <laughs>
홍석이 아이디어이기 때문에.
거예요. 물기를 빼는 거. 아, 바로 이제 이게 쑥라면입니다. 쑥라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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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, 형님.
아.
이거 쑥은 그냥 쑥라면은 그냥 그렇게 가지고 그냥 바로 먹어야 된다.
<laughs>
니가 해라! <laughs>
자기야, 그 무서운 거 주말에 딱 해놔라.
형님, 그냥 쑥라면 됐다.
라면 이거, 면이 이거 돼.
면은 아까 익었잖아.
안 익었다. <laughs> 안주 하얗다.
홍서가 빨리 와.
다, 라면 이미 다 퍼졌습니다.
잠깐 이거 한 접시가 먹겠다.
<laughs>
하다 보니 그래 됐습니다.
그래도 맛있다.
오, 야, 이거 진짜
김치를 익어야지.
색깔은 잘 어울린다.
맛있게 보인다.
김치를 익어야지.
자.
김치 저거
아.
이래가 맛있으면 대박이다.
<laughs>
진짜,
김치밖에 안 가져왔노?
쑥라면입니다.
이래가 맛있으면 대박이야.
예.
다른 음식 없어?
다음에 이래가지고, 저 방풍을 올려가지고 대박을 한번 쳐야 돼.
그걸로
응, 됐다.
다음에는 사진 찍어갖고
어우, 먹어봐. 향기 올라온다.
먹어보자.
치킨 냄새가 나.
뭐, 또, 뭐, 젓가락이 이래 많노?
진짜? 먹어야지.
야, 쑥 냄새 난다.
아, 나도, 우리가 아가지, 쑥이.
야, 오, 젓가락이 몇 개고 도대체.
아줌마, 쑥이 너무 많아요. <laughs>
<laughs> 너무 뜨거워.
뜨거운 게 코로나에 좋다대.
아이, 못 자겠노.
진짜 뜨겁다.
입에 다 갖다 다 나왔다.
맛있다. 형님 맛있다.
쑥떡 같다.
맛있나?
응.
안 죽었나, 안 죽?
쑥떡이란다, 쑥떡.
김치 없어도 맛있나? 응, 쑥이. 아,
신의 한 수 될 수 있대, 이거.
맛있지?
어.
신의 한 수 될 수 있대, 이거.
아, 진짜 맛있다.
응.
진짜 쑥떡 향이 난다, 쑥떡 향이.
아이, 나 안 먹는다.
아까 전에 누가 속은 합이 안 맞다고 했는데.
이거 많이 먹어라.
안 질기다, 근데.
아, 맛있네.
아, 쑥이 맛있다, 나던 아줌마가.
정현, 니도 한번 먹어봐라.
야, 진짜 맛있어. 한 젓가락 해보세요.
자, 이리 와봐라. 자.
맛있다니까?
이 콜로라 있는 거하고 먹으면 안 되는데.
한 번만 더 먹자.
한 번 더 먹지 않나.
향이 좋다.
네, 좋네. 먹어.
어디 갔노, 하나 라면.
좋네. 라면 어디 갔네?
나 이제 안 먹을게.
홍석이
라면 한 개였다, 이가.
향이 더 끓이면 되지.
홍수가 쑥 좋나?
<laughs>
맛있나?
아, 아니, 쑥 괜찮네.
향기가.
향이 괜찮다.
향이 좋네. 진짜 향이 좋다.
누가 오뎅 넣었네?
내가 이었다. 다시 나라고.
맛있다.
맛있네. 아, 생각외로 괜찮다.
네.
국물 줄까?
쑥이 맛있어서 그래서 모르지만은.
국물 줄까?
국물
이거 아까 새거든요, 이거.
쑥네.
아니, 한 거라도 된다, 뭐.
아니, 나는 오뎅이 하나 먹고 싶어서.
아.
언니, 너 커서 줄게.
아니,
정현이보다 아니.
혜진이. 나는 오뎅 하나 먹었는데 얹힐라더라.
동생이.
센 거 먹었더니.
아, 코로나가 다 갔다.
오뎅 줄까?
안주는 들고 있어야 되겠다. 가보이 안주 다 뜯길 것 같은데.
오뎅탕.
코로나 다 갔다.
쑥향나. 향이 난다.
형수, 뭐든 봐.
아, 맞네. 베트남 향이 난단다. <laughs> 말 된다, 야.
크고 작고 지금 관계없어.
베트남 향이 난단다.
아줌마가 아줌마 양향이 올해는
<laughs> 고수가?
그런 게 좀,
옷이 바르다네.
네.
커도 향이 많고 작아도 향이 많대.
그런 향기가 조금 잘 안 씹어져.
아,
좋네.
그건 그, 응,
또 국을 먹어야
그 뭐라, 뜨뜻한 거 한 그릇 먹으면은 속도 풀리고 체온도 오르고 좋다.
뭐 되지, 뭐, 뭐라고. 어, 그래.
네.
이걸로 퍼면 안 될까?
알았지?
그죠?
아까 커가 있잖아.
어?
종이가 힘이 없어서 안 되겠어.
네.
아, 스팸 깡통으로, 주걱이 없는 관계로 스팸 깡통으로.
고마워. 해줘서.
아이고.
잘 살아.
아이고, 이거는 뜨겁다.
니챔 깡통이네.
난리가 났다, 지금.
아.
언니, 밥 먹고 가.
이 젓가락 있나?
나 저것만 조금 먹을게.
아니요. 국물.
니 앉아있어.
뭐 줄까요?
수진이 뭐라는데?
수진이 뭐라는데?
지 먹을 반찬이 없단다. <laughs> 난리가 났다. 지금 뭐 먹으라는 거고.
<laughs> 내 전화번호는 연락 전화번호다.
쉽게 먹으면 된다, 자.
<laughs> 우리 신랑 안 받아도 내한테 오고. 이거 젓가락이 어디 갔나?
연락 전화번호.
조금 싱겁지?
싱거워? 그렇게 우리 컵을 넣었는데.
어, 조금 싱겁다.
어, 안 씹는데, 나는.
물이 많아. 안 그래요?
아까 햄이 작은 게 아니고 편안하게 막 먹기 좋은 햄이야.
응.
햄도 스팸이
먹어라, 형님.
기다려.
아, 맛있겠네.
짠 게 있고 안 짠 게 있다.
이거 삼촌 사진 찍은 거 보고 있다.
하루에, 예.
더 맛있지.
<laughs>
샘은 오, 좋네, 여기.
그게 들어가 있다. 참치살이 들어가 있다. 이거.
엄마 또 다른 고양이.
응?
사진 찍어놓은 거.
햄도 참치살에 들어간 햄이 있는가 봐.
이건 아니네.
형수 좋네, 여기가 아니고, 낮은 자리에요, 그거가, 그 사진은.
후지도.
형수 내 같은데, 그래라, 그거.
아이고야, 여기는 진짜 오래된 데다, 이거 사진 올리는 거.
응.
새삼스럽네. <laughs>
야, 밥통 한 통을 다 비웠네요, 완전히.
또.
오늘 빅히트 밥통.
안 열리니까 뚜껑이 도라이버가 치고 막 이랬다니까.
아니, 열받아서 그래.
왜?
<laughs> 됐습니다, 형님.
편지.
너무 오랫동안 안 써가지고.
죽통이.
이 뚜껑 닫아야 돼.
야, 오늘 밥통, 멋진 밥통.
아, 밥통 좋다.
먹고 싶은데 배불러서 못 먹겠다.
그 담는 것만 해도 고생했겠다.
진짜. 아니요, 고생 안 했어. 근데 밥 참 맛있다. <laughs>
아직도 따뜻한데.
안 그러면.
어우, 본 효과 좋은가 봐.
네. 고기부터 국수 따뜻하게 보이잖아, 이거.
근데 이거 말아산데.
이거 그때 미쳐가지고.
용량도 크다.
등산 다니는 거 다 이고, 이거.
한 2리터 되겠는데.
이거를 메고 등산을 갔어요.
넘지 않나?
이게 완전히, 이건 아닌데. <laughs>
코너 동의사가
누가 들고 간노?
미사일이.
최아저씨가 메고 가고 내한테 그때 기임이하고 언제 엄마하고 욕을 얼마나 갈대밭에 가가지고.
갈 때마다 내 좀 불러주지.
그때 갔을 때 그 영국 씨도 가고. 근데 중요한 거는 배정이가 중간에 알바 간다고 바빠갖고 수진이하고.
니 장모님 안 갔나?
나는 없었어.
혹시 노래방 알바 아이가?
<laughs>
맞다. 애들 할 때 노래방을 형님 갔었잖아, 왜? 카운터에.
알바로 간 그거는 기억이 난다.
걔 가갖고 아들은 엄마 찾아서 우리가
형님, 우리 그 퇴직하고 형님 먼저 그 가라오케 하나 할까, 우리? 옛날 가라오케.
아줌마도 많다고.
아, 옛날 가라오케. 저렴하게. 기본 3만원.
나는 뭐 집사람 내보고 사과지 사과를 체질.
아니, 나도 하면 안 된다. 다 퍼줘가지고.
할 생각은 있으세요?
나 맨날 있다.
그래서 뭐하노 씨발 다 던져피고 아는 지인들 하면은 다 좁히고 뭐.
근데 형님 왜 저러 혼자서 왜 저렇게 왔다 갔다 해?
응?
외상하면 맛도 못하고.
누가?
응.
그래, 그날 양전에 웬만하면 먹지 마세요. 이랬다.
저게 자, 오늘 올라가기 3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런 40분이고 아니면 자, 이거 이거 이게 자, 우리 3 3 3 찌를 야간 공지, 자, 야간 공지 이거 야간 공지 이거를 먼저 가져가겠습니다. 바로 바로 먼저 자, 그다음 자, 이거 공지입니다. 자, 이거 공지 자, 이거 공지 그다음은 그다음에 자, 완성으로 하나, 자, 완성으로 하고요. 자, 그다음에 이 완성에 자, 순지, 자, 순지 1호 순지 순지입니다. 중간 순지 1호를 됩니다. 그다음에는 자, 9점, 자, 9점 하나, 자, 9점이고요. 그다음 자, 후선, 오늘은 볼락이 잠깐 좀 빨리 야간 주겠습니다. 자, 소용 소용 아닙니다. 오늘 시장이 바로 좀 많이 뚫려서 많이 나오지 않으면 일단 잡아야 합니다. 자, 이거 목줄은 1.1나 1.5 정도, 1.2 1.5 1.25, 1.25를 1.25를 한 1m 정도로 목줄을 사용을 해보겠습니다. 예, 목줄은 1.25, 1.25 목줄을 자, 이거요. 역시 마찬가지로 정리하고요. 길이를 한 1m 정도 했는데 1m 뒤에 아예 바로 한 아, 볼락 한 마리 했습니다. 아, 볼락 씨알 좋네. 아, 어렵게 어렵게 한 마리 했습니다. 자, 씨알 좋지? 아, 고기는 있는데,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지금 낚시하기가 진짜 너무 힘드네. 아이고, 어렵게 한 마리 했습니다. 아, 볼락은 참하다. 아주 참하다.